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신규 상장 이후에 이만 원대를 뚫었다가 다시 버티고 나서 기사 내고서는 올라왔다가 다시 뚫고 내려가서 만 오천 원 지지하고 올라서 다시 이만 원대에서 살짝 횡보를 하다가 뚫고 올라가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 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을 뽑아왔습니다. 바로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꼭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말씀드리지 못하는 더 자세한 관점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이슈가 있었던 백광산업부터 한번 보고 할게요. 오늘 반등을 좀 많이 했죠. 이거 제가 오월 삼십일일에 유리한 구간에 오면은 어, 매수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유리한 구간을 제가 이 장대 양봉의 중간값 정도인 칠천 원 round figure 그런 쪽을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여기까지 오지 않고 제가 소개시켜드린 날 바로 다음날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냥 이런 구간까지 하면은 진짜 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어, 나버렸네요. 이제 물론 그 여기 끝까지 버틸 수는 없었겠지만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를 매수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유월 십삼일에 일봉만 보더라도 뭔가 사달이 났죠. 거래대금도 오천칠백억이나 터졌고요. 이날 고가가 이십칠 점 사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저가는 이십구 점 오삼 퍼센트로 거의 하한가 근처까지 갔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거의 변동성이 하루 만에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변동성이 일어났었죠. 일 분봉으로 한번 봐볼까요? 그 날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날입니다. 이날 유월 십삼일에, 어, 날짜인데 장 초반부터 이십, 이십칠 퍼센트까지 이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랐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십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구간에서 횡보를 하다가 마치 상한가가 갈 듯 말 듯 이렇게, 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다가 장 막판에, 장 막판에 한 두 시 한 이십 분 정도서부터요, 급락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급락이. 거래 대금을 동반한 급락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거래 대금을 동반한 급락이 나오기 시작하면요, 반드시 이 회사에 대한 악재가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기사를 검색해봐야죠. 뉴스가 새로 나왔는지. 그래서 검색을 해봤더니 바로 이런 뉴스가 있던 거죠. 검찰이 백광산업을 압수수색한다. 왜? 이백억 원대 횡령 의혹이, 어, 제기가 된 거죠. 여러분들, 이런 횡령 의혹이 제기가 되면은 일단은 특히 그 금액을 봐야겠죠. 금액. 뭐 예를 들어서 십억, 이십억. 아, 이 시가총액이 얼마인데 십억, 이십억이면은 그래도 뭐 악재긴 한데, 어, 이 정도까지 밀릴 일인가? 약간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무려 이백억짜리래요, 여러분. 이백억짜리 횡령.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엄청난 악재로 받아들인 거겠죠. 그러니까 대량의 거래 대금을 발생을 시키면서, 어, 추세 하락을 합니다. 폭락을 해요, 폭락. 자, 여러분들 이백억짜리는요, 일단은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거래 정지가 되고 상장 이제 폐지 사유가 됩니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사를 읽자마자 그냥 바로 던져버려야 돼요. 이거 아이 똥 밟았다 하고서는. 아시겠죠? 이거 억지로 그냥 버티고 대응도 안 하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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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물렸어, 손실이 너무 커, 그러면서 하다가 거래 정지를 당하고 상장 폐지도 당한 겁니다. 여러분들 상장 폐지 당하신 분들은 뭐 안 똑똑하고 우리처럼 어, 뭐 인간적인 사고를 하지 못해서 당했겠습니까? 다 이런 데서 시작한 겁니다. 상장 폐지 당하신 분들이 이런 습관에 의해서 다 당하신 거예요. 아시겠죠? 습관을 잘 들이십시오, 여러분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그냥 기술적인 반등입니다. 기술적인 반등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온 건데, 사실상 이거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뭐 전업 트레이더나 아니면은 뭐 본인 사업을 한다던가 자영업이신데, 어, 이러한 시간대에 매매를 할 수 있는 분들이라던가 그런 분들만, 어, 하시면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직장인이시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니까 이런 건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절대. 습관을 잘 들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그러면 금량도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이거 제가 사월 십이일 음봉에 여러분들에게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셨던 분들은, 어, 이런 부분에 반등에, 이런 반, 반등에 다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탈출을 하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본인이 생각할 때는 무조건 오를 것 같아 하고서는 이런 구간을 그냥 버티셨던 분들은 엄청난 고통을 받았겠죠. 두 달 동안. 그쵸? 그리고 얼마 전에 이런 가격이 왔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런 가격은 매도를 할 구간도 아니고 손절칠 구간도 아니다. 바로 추가 매수를 해서 강력하게 나의 주식 금량에 대한 주식 평균 단가를 낮추거나 신규 진입을 해서 신규 매수를 해서 이러한 반등폭을 수익을 내고, 어, 탈출할 그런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여기가 매수 타점일까요? 여러분들 잘 모르겠는 분들은, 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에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시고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혼자서 주식을 하실 레벨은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와 함께 같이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헤쳐나가 보도록 합시다. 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바로 강력한 지지라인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앞에 터진 거래 대금에 비해서 별로 많이 안 터지면서 눌렸죠. 눌렸는데 바로 이 구간이 어디다? 거래 대금이 대량으로 터진 강력한 지지라인이잖아요. 그리고 어, round figure, 오만 원인 round figure에 겹치는 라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등 구간이 나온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이런 구간 버티시면 안 돼요. 이런 구간 버티지 말고 우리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걸로 똑똑하게 매매해서 수익을 내면 됩니다. 이것도 제가 오월 십오일 음봉 떨어질 때 말씀을 드렸었죠. 저한테 연락하셨던 분들은 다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습니다. 매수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이 단기간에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런 종목 한두 종목만 하더라도 금량에서 최저점 손절한 거 금방 다 복구가 되고 새 출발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똑똑하게 매매합시다. 그럼 오늘의 종목인 유일 로보틱스를 한번 봐볼게요. 신규 상장주죠. 무슨 회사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이천십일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산업용 로봇 및 플라스틱 사출 형성에 적용되는 사출 주변 기기의 제조와 판매 및 오토 피딩 시스템과 냉각 시스템 등을 통한 자동화 시스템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직교 로봇, 다관절 로봇, 협동 로봇과 같은 산업 로봇 분야에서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 해서 로봇 관련주입니다. 아시겠죠? 산업용 로봇, 이제 자동화 시스템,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과거에 어떠한 뉴스로 갔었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이거는 그 사명에서도 보면 알겠지만 로보틱스잖아요. 로봇 회사 신규 상장 이후에 그냥 올랐던 거고요. 이러한 상승, 거래대금, 이러한 상승, 상승, 뭐 이, 이럴 때 왜 올랐었는지 한번 봐볼게요. 다 비슷비슷한 뉴스들이기 때문에 왜? 사명에서부터 보면 알겠지만 다 로봇 관련 이슈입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떠한 뉴스가 있었는지. 현대차, 로보티스 등의 미래의 먹거리 산업에 오십억 달러를 투자한다. 이러한 뉴스 때문에 이제 유일로보틱스가 관련주로 해서 이제 로봇 테마를 이루면서 올랐었던 적이 있고요. 현대 기아차가 러시아 대신에 우즈베키스탄의 대량 생산 플랜 B 가동 소식 속 이제 현대 기아차의 일 차 벤더 산업용 로봇을 제조한다는 점이 부각이 되면서 한번 상한가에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럴 때죠. 칠월 칠일. 삼성전자가 무인 공장을 도입한다는 소식에 로봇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한번 이렇게 강하게 상한가에 붙이면서 이렇게 시세를 줬던 적이 있습니다. 이럴 때 전고점 돌파하면서 이런 움직임들을 보여줬었죠. 제가 아까 이거 뭐 한다고 했었죠? 산업용 로봇, 그리고 자동화 시스템. 무인 공장이 뭐죠? 바로 자동화 시스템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가 대량의 거래 대금을 동반을 해서 대장을 해가지고 갔던 기억이 납니다. 또 비슷한 뉴스들입니다. 이제 삼성, 엘지, 케이티 등 올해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십일이죠. 로봇 사업을 본격화한다. 어, 이런 뉴스 때문에 올해 초에 잠깐 상승을 했었고요. 에스케이온이랑 현대차가 미국의 합작 법인을 설립을 하나, 어, 이런 뉴스에 한번 관련주로 엮여서 올라가게 됩니다. 이럴 때죠, 이럴 때. 그래서 로봇 관련주로 엮여서 여태까지 올라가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봐볼까요? 차트. 신규 상장 이후에 이만 원대를 뚫었다가 다시 버티고 나서 기사 내고서는 올라왔다가 다시 뚫고 내려가서 여기 어디죠? 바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지지하고, 지지하고 올라서 다시 이만 원대에서 살짝 횡보를 하다가 뚫고 올라가죠. 삼만 원 뚫으니까 삼만 원 위에서 놀다가 삼만 오천 원 더 이상까지 갔다가 다시 이런 라인, round figure, 중요한 round figure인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다가 뚫고 이만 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삼만 원까지 갔다가 이런 식으로 round figure 값 안에서 지지고 볶고 하는 거죠. 그렇죠? 지지와 저항을 이용해서 round figure 안에서 잘 이렇게 뭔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형태고, 최근에 그러면 모양새를 보시면은 이 전 고점들이 크게 볼게요. 크게. 얼마 안 됐으니까 삼만 칠천오백 원서부터 이런 이만 오천 원 사이에서 이런 구간에서 지금 놀고 있죠. 그리고 크게 오르지도 않고 크게 내리지도 않고 그런, 어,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봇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 있어서 없어질 산업인가요? 절대 아니다. 이거는 미래지향적인 산업이고 앞으로도 로봇은 무궁무진하게 개발이 되고 발전이 될 섹터이죠. 산업군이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은 유리한 구간에서 잡는다고 하면은, 어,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봐도 되겠죠. 왜? 얘는 신규 상장 섹터이기도 하면서 굉장히 거래대금 터, 터치고 갈 때는 또 시원시원하게 잘 가고 이렇게 움직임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나름대로 정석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석적인 그런 구간에, 정석적인 유리한 구간의 타점이 왔을 때 잡아본다면 앞으로에 있어서 굉장히 중장기적으로 시장에서 각광을 받는다면 이런 삼만 칠천오백 원도 뚫고 가는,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시가총액도 얼마 안 돼요. 얘가 이천 몇백억대밖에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제 영상 시청 이후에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하셔야겠죠? 그래야지 유리한 가격대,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해서 다, 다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유일로보틱스는 제가 이거 항상 좋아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종목으로 남을 수 있게끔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럼 유일로보틱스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